지금 미국에서요, 학자금, 융자금으로 대학을 졸업한 수백만 명이 거의 평생 동안 빚더미에 짓눌려 있고요. 은퇴 연령을 맞은 분들의 경우에도 아직까지 빚을 다 갚지 못해서 은퇴를 하지 못하는 상황에 내몰리고 있는 그런 경우가 많다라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따라서 이게 학자금 부채라는 것이, 야, 뭐 학교 졸업한 게 벌써 언젠데 시니어들의 어떤 Social Security benefit의 감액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등 은퇴 생활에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가 제기된다는 건데요. 대상은 이제 은퇴를 앞두고 있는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의 장년층인데에 달한다라고 하는데, 이들은 학자금, 그 융자금을 더 갚아야 되기 때문에 은퇴도 늦추어야 되는, 은퇴를 고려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 편안한 은퇴 후 생활, 노후 생활을 준비하는 데서 아주 걸림돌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죠. 이게 당연한 예측이었습니다만 주로 청년층이 직면하는 문제로 여기지만 이 학자금 부채라는 것이 실제 시니어라던가 은퇴를 앞둔 그런 수백만 명에게까지도 아직, 아직까지 문제라는 그런 뜻이고요. 그래서 미국의 싱크탱크인 뉴 아메리카에 따르면요, 지난해 기준으로요, 육십 세 이상의 삼백오십만여 명이 여전히 학자금 대출을 상환하지 못했고, 액수로는 이게 천이백오십억 불에 달하는 그런 큰 금액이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특히 이제 학자금 부채를 남겨둔 채로 은퇴를 앞둔 미국인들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자금 대출자 중에 아직 잔액이 남은 사람들 중에 이제 육십 세 이상이요, 지난 이천사 년 이십 년 전 대비 여섯 배나 껑충 뛰었다라고 합니다. 결국 문제는요, 이들이 은퇴한 이후에까지 학자금 대출을 갚지 못하고 채무 불이행 상태에 빠지는 경우가 생긴다면 이제 이들이 받게 되는 Social Security benefit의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를 정부가 원천 징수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이건 법적인 근거가 있다는 거죠. 학자금 대출 미상환자들로부터 연방정부가 환급 세금이라던가 아니면 Social Security benefit을 징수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그게 최대 십오 퍼센트이니까요. 이게 사회보장연금으로 은퇴 생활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에게도 큰 부담이 되는 거죠. 그래서 평균 이 Social Security benefit인 이 천구백칠 달러를 받는 시니어라면 월 뭐 이백팔십육 불까지가 감액이 되는 그런 셈이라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금융보호국의 조사에 따르면요, 육십오 세 이상 학자금 대출자 중에 거의 사십 퍼센트가요, 채무 불이행 상태, 그러니까 이 십오 퍼센트의 Social Security benefit 징수 대상자라는 얘기죠. 그러니 재정적으로 가장 위험한 그런 카테고리에 해당이 된다라고 지적을 했네요. 이렇게 되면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시니어들의 학자금 부채가 젊은 층들과는 또 다른 양상이 되는 거죠. 은퇴 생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제 학자금 부채가 남아있는 시니어들의 경우는요, 이제는 타의에 의해 이제 일터로 내몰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부채 상환까지의 기간도 점점 더 길어지면서 은퇴 연령이 더 늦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여러 민주당 의원들이 이 수백만 명의 시니어들이 이 학자금 대출 미상환으로 인해 사회보장 혜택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으니 이걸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된다라고 바이든 행정부에 조치를 촉구한 서한을 발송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관련 데이터에 따르면은 이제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의 근로 생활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학자금 대출에 대한 상환을 완료하는 데에는 평균 십일 년 정도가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고요.
육십오 세 이상의 경우에는 삼 점 오 년이 소요된다라고 하니 그 기간 동안에는 이러한 현금 흐름에 대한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겠죠. 뭐 추가로요, 이와 관련해서 대졸자들 이냐 아니면 중퇴자들이냐, 뭐 대졸자들은 그나마 또 버틸 수 있는 상황이지만 중퇴자들은 상황이 더욱 나쁘다라는 것으로 씨비에스는 전합니다. 왜냐하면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중퇴자들은 학자금, 융자금은 그대로 남아있고 또 사회에서는 대졸자보다 봉급이라던가 이런 대우에 있어서 훨씬 더 떨어지다 보니 그런 문제가 더 악화되는 그런 얘기겠죠. 미국에서 대학을 입학했다가 졸업하지 못한 중퇴자 비율이요, 오십오 세, 육십사 세 장년층에서는 오 퍼센트이고요. 육십오 세 이상인 경우는 또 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라고 하네요. 한편 뭐 최근에 다른 조사에 따르면 뭐 융자를 받아서까지 대학 학사 학위를 취득할 가치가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미국인들이 한 십여 년 전에는 네 명 중 세 명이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현재는 네 명 중 한 명으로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뭐 앞으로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게 될지도 지켜볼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대학 졸업장, 뭐 학사 학위가 없는 고임금에 없기 때문에 이 고임금에 좋은 일자리를 찾지 못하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지 못하고 학자금, 융자금도 빨리 갚지 못한 채로 은퇴 연령에 접어들어서 불안한 은퇴 후 생활 또 노후 생활에 빠지는 악순환을 겪고 있는 몇몇 그 은퇴 예정자들에 대해 우려된다라는 그런 씨비에스 뉴스의 기사 전해드렸습니다.